제13회 유가초등학교 총동창 체육대회가 구.모교운동장에서 30일 개최됐습니다. 개교 90주년을 기념해 열린 이번 체육대회는 김윤철 총동창회장을 비롯해 역대 회장과 최재훈 군수, 김원규 시의원, 곽동환, 최재규, 이연숙 군의원, 내빈, 기수별 동문 등 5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초등학교 어릴 적 추억의 운동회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동문들의 우정과 단합 그리고 화합하는 행사로 개회식과 체육대회, 노래자랑, 행운권 추첨 등 다채롭게 펼쳐졌습니다. 먼저 유가윈드오케스트라의 식전 공연이 대회를 축하했으며 개회식은 김윤철 총동창회장의 개회선언과 12회 우승기수 우승기 반납, 45기 남녀 선수의 선수대표 선서가 있었습니다. 이어 하종철 유가초등학교 총동창회 운영위원장의 진행으로 홀수 짝수 기수로 청팀 백팀으로 나눠 2인 공굴리기와 기차놀이, 줄다리기 등 6개 종목별 체육대회가 열렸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과 선후배들과 함께 반가운 인사를 나누고 선의의 경쟁으로 열띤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동문들은 경기가 더해질수록 그때의 그 시절로 돌아가 추억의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43회를 위하여.
한편 대구 유가초등학교는 1933년 5월 1일 개교해 올해로 90주년을 맞았으며 지난 2016년에는 테크노폴리스 지구의 학교를 이전해 올해로 87회 졸업식을 갖고 현재 62학급 1,700여 명의 학생들이 오랜 전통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